팔란티어 주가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서 십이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요. 이 회사는 인공지능 플랫폼에 대한 지속적인 수요 속에서 견조한 실적을 발표했는데 시장 기대가 너무 높아서 주가가 하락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웨드부시 증권의 기술 분석가인 댄 아이브스는 팔란티어 주가가 향후 이에서 삼 년 안에 삼백 퍼센트 급등할 것이라고 전망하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 팔란티어는 일 분기에 매출 측면에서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강력한 실적을 발표했고 고객 수는 삼십구 퍼센트 증가한 칠백육십구 곳, 기존 고객의 평균 지출액은 백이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매출은 상업 부분과 정부 부분 모두에서 강력한 성장세에 힘입어서 삼십구 퍼센트 증가한 팔억 팔천사백만 달러를 기록하면서 칠 분기 연속 성장률을 가속화했습니다. 한편 non-GAAP 주당 순이익은 육십이 퍼센트 증가한 영 점 일삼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라이언 테일러는 이러한 강력한 실적의 원인을 자사의 인공지능 플랫폼인 에이아이피에 대한 끊임없는 수요로 돌렸습니다. 중요한 점은 회사가 에이아이피가 에이아이를 운용하는 능력, 즉 기업이 다른 솔루션보다 더 효과적으로 에이아이 기능을 프로토타입에서 생산 단계로 이전하도록 돕는 능력에서 독보적이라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칠 분기 연속 매출 성장률이 가속화된 후 이러한 주장은 분명히 고객들에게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경영진은 이천이십오 년 매출이 삼십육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며 연간 전망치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회사는 당초 올해 삼십 퍼센트의 매출 성장을 예상했지만 에이아이피에 대한 엄청난 수요로 인해서 경영진의 기대치를 넘어섰습니다. 팔란티어의 데이터 분석 플랫폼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ontology 기반 아키텍처입니다. Ontology는 디지털 데이터와 실제 객체 간의 관계를 정의하는 분석 프레임워크로 고객이 복잡한 정보에서 미묘한 패턴을 찾을 수 있도록 합니다. 최고 기술 책임자인 샴 산카르는 분석가들에게 ontology와 인프라에 대한 우리의 근본적인 투자는 에이아이 수요에 독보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이러한 의견에 동의를 하기도 했고 최근 팔란티어를 인공지능 및 머신러닝 플랫폼 분야의 기술 리더로 인정하기도 했으며 에이아이피에다가 알파벳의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유사 제품보다 더 높은 점수를 부여하기도 했습니다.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이러한 장점이 팔란티어를 에이아이 혁명의 주요 수혜자로 만들 것이라고 믿는 거죠. 그는 회사의 일 분기 실적 발표 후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세요. 저는 이것이 향후 이에서 삼 년 안에 일조 달러의 시가총액으로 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전망은 현재 시총 이천오백억 달러에서 삼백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월가 분석가들은 훨씬 덜 낙관적이고 컨센서스 추정치에 따르면 팔란티어의 조정 주당 순이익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간 이십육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현재 주가 수익 비율 이백삼십 배가 너무나 비싸다는 것으로 보이는 거죠. 최근 엄청나게 하락했는데도 아직도 주식이 과대평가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는 구십팔 점 삼이인데 현재 주가 백팔 달러에서 약 팔 퍼센트 정도 하락 여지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댄 아이브스의 의견은 일단 참고로 생각을 해보고, 현실적으로는 지금 이게 쌍봉을 만들고 또 하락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 지지선은 이 정도로 되겠죠. 지지선과 저항선 있고, 만약에 여기서 계속 하락을 한다면 이 지지선을 닫고 튕겨 나올지 아니면 여기서 추가 하락할지를 보는 게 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자, 씨씨아이를 보면은 이렇게 했을 때 플러스 백을 하향 돌파할 때가 매도 시점으로 볼 수 있는데, 지금 여기 백 여기에서 하향 돌파를 일봉에서는 하고 있는데, 그러면 지금 매도 시점은 지나가고 있다로 볼 수 있고, 주봉에서 보면은 이미 그런 신호는 잡혀 있었고 월봉에서는 지금 하향 추세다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봉에서는 쌍봉 확실하게 보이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한 번 더 봉이 만들어서 삼봉이라면 거의, 어, 명확한 하락의 신호로도 볼 수가 있는데, 알에스아이는 현재 오십팔 점 이구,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고평가되었던 게 현재는 많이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기도 하니까 정말로 이 흐름이 이어져서 하락으로 또 갈지 지켜봐야 할 순간 같습니다. 자, 심리도에서도 지금 칠십오 이상에서 칠십으로 가고 있어서 매도 시점 지나가고 있고, 이격률에서는 백팔 이상에서 매도 검토하는 건데 지금 백육이니까 여기서도 매도 시점 지나가고 있다. 자, 여기까지 알아보고, 앞으로 진짜 팔란티어가 이 좋은 실적과 에이아이 흐름 그리고 성장 기대감 이런 것이 있는데도 고평가 논란으로 하락 이어질지 아니면 성장 계속 받쳐질지 기대하기로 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